구독!
들어가 들어가.
긁어줘.
아, 아.
나이스.
공격 안 하지?
그렇지.
공격 안 해.
다 긁어버려!
어, 포탑 있다.
나 내린다 그럼.
빨리 내려 내려 뭐 뭐 뭐 뭐, 내려 내려 내려.
다 죽이고 있어, 다 죽이고 있어.
아 뭐야.
포탑 어디야? 포탑 어디 있어? 포탑 어디 있어? 발전기도 깼
아예 발, 발전기부터.
깼다.
깼다, 깼다, 발전기 깼다.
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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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밑으로는 대박. 개, 개 미쳤다!
어! 다 긁어 다 긁어.
다 긁어, 다 긁어.
무거워. 안장은 별로 안 좋네.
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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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콘도 있네.
와, 뭐 뭐야 이거.
아이씨.
포탄.
오, 기가 광폭 조심해. 기가 광폭.
어?
어디, 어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서 때려 기가는.
어, 테리지노 안 되겠다.
얘 지금 잘하고 있는 애 같은데, 기가. 어디, 기가 한 마리 컷.
근데 테리지노가 이기네.
어.
아, 여기 금고 있는데 금고 깰 거 혹시 충분한가요, 저희?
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야, 이거 화로 왜 안 돌아가고 있냐? 근데 화로가?
그러게. 놀고 있었나?
버렸나? 아, 이 마나 아깝다. 다 우리가 포딩해서 가져가고 싶다.
어, 포드 냉장고 있어. 근데 여기에
아, 근데 포냉에 만화가 없어요.
뭐뭐 있어, 뭐뭐 있어?
뭐 뭐 뭐 있었어? 아, 여기 있네.
그냥, 아, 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포냉.
포냉?
아,
예.
포냉 한 번만 가보자 나도.
와, 근데 냉장고에 기가 알. 이건 개이득이다.
어, 나이스.
기가 알은 개이득이지.
있는데?
기가 알, 테크스테고 알.
오.
몇 개 있는데?
뭘, 많아요, 기가 알.
야, 알 다 챙겨.
얘네 어디 있는데?
부스님, 이게 진정한 맛집이네요.
태고도 맞네.
야, 디플로도 이...
트리키 알.
아, 아까 차장님 제가 여기 이 맛집을 아까 잘못 말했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빅피자 먼저 알죠 우리.
근데 이거 뒤질 생각을 안 하는데, 이 사이코 이거? 어, 이제 뒤졌다. 뭐 하나 날고 있냐?
브리딩만 했나?
아, 얘네 철 개 많은데, 이거.
아,
아 진짜?
예.
나 송신기 있어. 걱정하지 마.
송신기 역시.
아하.
아, 남의 부스.
야, 근데 야, 잠깐만, 이거. 아, 금고 깨야 된다고?
총알도 많고.
그야! 치야 죽어라!
이게, 이, 이, 이거, 이거 금고 열다섯 개 들어가지?
기리도또.
아, 금고가 꽤 많네?
기리야 죽어라!
송신기 있대요. 괜찮아요. 집에서 가져오면 되죠 뭐 부족하면.
어. 뭐, 이런 맛집이 있냐? 헤비터렛 한 대 있고, 와, 철 개 많아, 와!
뿡! 뿡! 아 뭐야 버렸.
와, 총알하고 대박이야. 와, 개 많아, 주경. 나이스. 이게 맛집이지.
이 녀석들, 니 녀석들도 포탑을 안 달아놨구만. 그러니까 털리는 기라. 화방 좋고 쓸만하겠지.
제가 한 건 했으니까 전 자러 갈게요.
뭐, 자러 간다고? 아, 자러 간다고?
<laughs>
호돈아 무슨 소리야. 이제 시작인데.
그니까.
자 이제 시작이야.
선생님, 여기 이거 프테라 좀 잡아주세요. 만화.
나, 나, 나 송신기 빼러 왔어.
아,
와, 철 개 많아. 행복하구만. 와, 근데 오랜만에 진짜 시원하게 밑으로 냈다. 와.
아, 프테라 죽였어요, 제가.
오월
어, 뭐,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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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많아, 뭐야, 이거.
어?
아씨.
정만아?
어.
음, 정 많아. 에너미 많아.
까불어, 까불어, 빨리.
근데 차이가 있지 임마. 어?
어, 어떻게 알았지?
그니까.
지네 집인가 보지.
아, 그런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송진이 깔 수 있어요?
깔아올게 최대한.
네.
안 보인다.
여기 깔린다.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어디요, 어디요?
일단 템 넣어, 템 넣어.
통신기. 내가 보고 있을게.
어, 견제해줘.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기가 R부터 다 넣어.
오케이, 오케이.
아, 개꿀맛.
헤비 터렛 하나 다 넣고, 총알 다 넣고.
오, 얘네 방탄 장갑 불프 있네. 어디 찾아봐.
어, 대박인데?
근데, 근데 애들이 mana를 꺼내온 게
금고 아직 다 안 깼죠?
어.
어디서 꺼내왔을까요?
와, 추진제가 왜 이렇게 많아 얘네. 화약이랑.
화방 만들라고.
아, 얘네 이거 금고를 다시 다 깨야 되는데, 이거, 이건 고릴라님 십 퍼센트 다 해야 돼요.
씨포 몇 개 없어요 이제.
서른 개, 서른 개 가져왔잖아요.
그래, 그래도 터트려 주세요.
네.
어, 반대쪽 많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얼었다. 아, 까비.
그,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아씨.
안 깨진다. 없다. 가져와야 된다.
내가 그거, 내가 그냥 런처 가져올게요, 이거.
총알부터 먹고.
어?
아, 잡, 아, 잡았고 사람 킬.
잡았고, 라임 누구야? 나오세요. 테리스 빼.
어, 뭐야, 오구육 장총. 야.
나이스.
어, 장총 잃자마자 다시 돌려왔구만.
그리고 충격마비 다트 구십삼 발.
어? 내 건가?
아니, <laughs> 오구육 장총이라고 아저씨.
아니겠지? 어? 오, 오구일 장총 설계도 있다. 오월.
오.
근데 철이 팔백 개, 팔백 개나 든다.
팔백 개?
아, 그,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아, 팔천 개, 팔천 개.
아, 팔천 개.
아, 아.
삼구이 안장 사천 개 들고. 이거 필요 없잖아.
와, 이게 불프 뭐야?
아니야, 필요해. 일단 가지고 있어.
오,
왜?
왜요, 왜요, 왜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골렘 한 장 불프. 뭐?
어, 어, 불프다 여기.
와, 불프 개 나이스다. 어, 근데
응.
어, 공룡도 있네.
바이골렘 불프 먹었고, 파라키르.
아트로 있네.
어,
아트로도 제가
와, 와, 방탄, 와, 방탄, 와, 방탄,
카르보네미스도 있다. 카르보네미스 있고. 오, 방탄, 뭐, 강, 뭐야, 방탄 개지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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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와, 방탄.
일단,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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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넣어. 일단 넣어, 넣어, 넣어. 야, 방탄 개오진다.
테리블프.
어.
빨리, 빨리.
사장님 여기 금고 부셨어요. 여기도 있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업로드 좀 하고요.
아니, 일단 넣고 올게, 넣고 올게.
어, 일단 업로드 좀 하고, 업로드 좀 하고.
어, 늦게 늦게 늦게.
됐어. 기다려봐. 어디, 어디, 어디 깼어? 옆에?
여기, 여기, 여기는 별거 없다.
야, 불프 풀세트 아니었었냐?
예, 거의 풀세트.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파밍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 우월 카르보네미스, 그 다음에 바이골렘 한장 불프, 파라키르 불프 다 먹었고.
어? 아,
어디, 어디, 어디?
바위골렘?
예, 바이골렘 불프도 내가 넣어놨어요.
아, 업로드 했어요?
먹어서. 어, 업로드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다 업로드했어.
다 먹었다. 이제 이제 파밍해야 될 거 벨로나, 마나가르마, 올빼미 그리고 맥. 이제 extinction만 돌면 된다.
아니, 야, 뭐야, 야, 뭐야?
천양님,
뭐 이 집에서 다 얻었어. 여태까지 개 힘들었던 거.
천양님 버셨습니까? 예?
아니, 호돈이 미쳤네.
야, 호돈아, 참치 참치 말고 더 비싼 걸로 먹자. 어.
아, 호돈이가 진짜 와, 크게 한 건 했네. 이거, 야, 와, 이거 이게 새벽 다, 다섯 시 사십 분에 이게 뭔 일이냐. 와, 진짜.
침대 지금 깔아드릴게요.
예, 예.
잠시만요.
부스님, 그딴 집 다신 들고 오지 마세요.
네? 아, 조용히 하세요.
졸래 비교되네.
거기다 미래 투자라고요.
졸래 비교되네.
미래 투자 모르시겠어요?
와, 진짜.
아, 또 이씨.
미래 투자입니다. 미래 투자. 저희 침낭 깔았잖아요.
아, 아, 오케이.
그죠?
이거, 이거 어떻게 다 옮기지?
무게공룡 들고 와야겠는데. 나 무게공룡 들고 올게.
네. 그거, 그거, 아르젠타비스 하나면 될걸요? 아마?
아니, 여기 토대를 다 깨. 그럼 송신기를 여기다 깔면 되잖아.
아, 회사에서?
그냥 가져오는 게 더 빠르지 않아?
와, 화약도 개 많아. 와, 추진제랑, 씨. 야, 마나가르마 뭐야, 마나가르마 뭐야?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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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우리 그지라 다 챙겨야 돼요, 진짜로.
어, 진짜로.
<laughs> 우리 그지. 우리 가지고 있는 거 집터밖에 없음.
철, 화약 다 챙겨야 돼요.
이제 생겼습니다.
라이노한테 파밍 했다고 구라치자 우리.
어, 우리, 우리 보급 좀 돌았다고.
아, 우리 생색 좀 낼까 내일?
아, 아 우리가 밤새 이거
아, 근데 라이노도, 야, 들어왔는데 이게 뭔가 싶겠다.
우리 오에스디 다 했다고.
새벽 내내 돌아서 방탄블프 세트로 다, 다 얻었다고.
어. 야, 이거는 진짜 빨리 먹어야겠다, 이거. 몇 분 남았지?
아직 이십 분 정도 넘게 남았을걸요.
와, 우월 테리지노 한 장 완성품. 겨우졌다. 이제 다음 노드.
금고, 금고 하나 박아놔야겠다. 우리가 먹은 거 넣을 거. 쓸데없는 거 좀
송신,
오케이.
버리고.
네, 송신 넘어가시면 돼요.
아니, 내가 다 들고 그냥 넘어가라고?
네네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섞어놓으면 뭘 먹었는지 모르잖아.
이 금고 하나로 택도 없을 텐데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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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화약이.
나 들어가긴 한다.
야, 이거 뭐 이런, 야, 이거 뭐 하는 사람이냐. 이거 진짜 이게 말이 돼요?
약간 혼자 솔프라는 질겜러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 너 어떻게 이런, 이런 산타가 있어. 나, 나 이제 외쳐줘봐.
저는 저는 기절할 것 같은데 근데.
나 스파크 파우더 다 넣게. 금고, 금고에.
천양님 이거 입으세요. 기절할 것 같아.
브라보. 기가 막힙니다 그냥.
나 먹은 거 안장도 꺼내야 돼. 됐어요. 밀어줘요. 어, 됐어요.
아, 여기 말고
어디에?
여기
아, 오케이.
우리 자랑용 금고.
오케이. 어우. 어, 아직 이게 끝이 아니잖아. 잠깐만. 나 불빛 꺼내와야지. 아니, 이거 어딜 털었나 싶겠네.
아니
아니 진짜 레전드 블프는 이거라니깐요, 천양님.
뭐, 봐, 보여줘봐. 그거.
넣어줘 넣어줘.
야! 와, 야, 천, 천사십이네? 야, 근데 이거 두 개 왜 이렇게 조금 들어가?
그니까 그니까
야, 이거 레전드다. 야, 이거 뭐야?
진짜 개심 레전드 울프라니까요 이게.
왜, 왜? 상의? 상의? 뭐가 있어?
아니, 일단 내가,
상의 상의하고 신발 둘 다.
아니 여, 여기 한번 넣, 넣어보세요.
예, 넣어, 넣어드릴게요. 봐봐요. 들어가는 자원 보세요.
오.
와.
말도 안 돼요.
어, 상의 좀 많이 들어간다.
뭐야?
아, 상위 근데 구백 퍼니까.
그래도 꽉 찼네?
어.
쓸데없는 거 버리자. 쓸데없는 그 뭐.
아니 그 자원 같은 거는 다 옮겨놓죠 저희 그냥.
음, 자원 옮겨놓자.
예.
스파크 파우더 이런 거.
그 오월 렉스 한 장도 먹었고 불프도.
진짜?
네, 오월 렉스 한 장 불프.
어, 나이스. 렉스 한 장 필요했는데.
여기 안에 안에 뒀어요. 자양님 기가 알들.
왜? 불안하네. 어디 있냐? 냉장고에 있냐? 아, 거기 또 던졌어?
아니요 여기. 네.
우와. <gasps> 와. 한 시간 뒤에.
몇 개는
한방 형님이네, 진짜. 한방 형님? 여기?
몇 개는 금방 금방 돼요.
어.
한봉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네. 몇 개? 삼십팔 분인데?
네.
삼십 분. 야.
뭐야 이거?
야, 이제, 야, 라인 오면, 이거 뭐야? 투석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저 카르키노스 taming하러 가려고요.
아. 아, 됐다. 저는 자러 갈게요.
네.
아, 졸리다. 나 좀 자야겠다. 이제 맘 놓고 좀 잘 수 있겠다.